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질문이 또 있어요?
질문이 또 있어요?
자, 오늘, 오늘의 핵심 질문이 이것 때문에 사실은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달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꼭 대답해 주셔야 돼요. 아, 지금 각자 이제 교주로 빙의를 하시고, 아, 본인이 창시하고 싶은 종교가 있으면 하나씩 대시고, 꼭 펼치고 싶은 교리가 있으면 하나씩 이야기를 해주세요. 제일 힘든 거니까 바꿔주세요. <laughs>
아, 일단 저는 종교를 창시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기본적으로 종교를 그, 음, 좋아하지도 않고 원래 저는 무신론자였기 때문에. 근데 어, 얼마 전에 그 되게 재밌는 사진을 봤어요. 어떤 피씨방에서 알바하시는 분인데 피씨방 알바를 새벽에 하고 있는데 어떤 여성이 오셔가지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피씨방 알바한테.
음,
세상살이 어려우시죠? 뭐 이러면서.
음, 음,
그러니까 피씨방 알바, 알바 하시던 분이 어디, 어디 진보정당 당원인가 하여튼 그런 분인데 갑자기 자본론을 꺼내서 <laughs> 세상살이가 어려우실 때는 이걸 읽어보시자고 <laughs> 자본론을 보여주는 그 사진이 이렇게
어, 멋지다.
음, 음,
페이스북에, 예. 제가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 사진을 나중에 보시고요. 그 사진을 보면서 아, 결국은 어, 그러니까 사회를 바꾸려고 하는 어떤 운동 같은 것들도 결국 종교랑 큰 차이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고민하는 건 그거예요. 사실은 종교를 믿고 안 믿고 이런 걸 떠나서 어, 제 주변에 사회를 바꾸려고 그 예전부터 노력을 했던 몇십 년 동안 노력했던 선배들이 너무 많이 지쳐서 나가 떨어지고 소위 말하는 번아웃 돼 있는 사람들이 많고 저 역시도 약간 그런 상태거든요. 아, 이걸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까지 해, 해야지 조금이나, 조금이라도 바꿀까, 바뀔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그냥 이삼십 년이 흘렀는데 여전히 그 상태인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지쳐서 그냥, 어, 누군가는 벌써 죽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뭐, 어, 떠나기도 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무언가 강한 동기부여가 될 만한 것들이 뭐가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 신천지를 믿는 사람들, 어떤 종교에 강력, 강렬하게 몰입해 있는 사람들, 그런 강렬한 동기들을 예전에 혁명가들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사회를 바꾸려고 하는 좌파들이나 소위 말하는 이제 진보적인 그런 사람들은 그런 열정을 어느 순간부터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요즘 이제 슬라보이 지젝이 그런 얘기 많이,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근본주의자나 냉소주의자랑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레닌이 되어야 되는 이유는 레닌처럼 앞만 보고 돌진할 수 있는 그런 열정, 사도 바울과 같은 열정이 없기 때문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신적 폭력 같은 얘기를 하는데, 저는 지금 필요한 것이 그런 사회를 바꾸기 위한 그런 거의 종교적 열정에 가까운 에너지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과연 우리가 종교가 아닌 방식으로 어떻게 발전기를 돌릴 수가 있을까, 배터리를 다시 충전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를 굳이 창시하고 싶진 않고요. <laughs> 우리에게 다시금 뭔가, 어, 사회를 바꾸기 위한 어떤 동기부여를 해, 해줄 수 있는 어떤 에너지 이런 것들을 어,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게 요즘 제 개인적인 고민입니다.
네. 좋은 말씀인데 제가 원하는 답변 아니었어요.
네.
제가 원하는 답변을 꼭 우리 가장 종교적이고 순수한 박인성이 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이게 어디까지나 재미를 위해서 하는 답변입니다. 결코 제가 어, 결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고요.
네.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미 이제 종교 생활을 어, 했다.
음.
김세정교를 <laughs> 김세정교를 요 몇 년 동안 좀 심각하게 이렇게 흠취해 있다가 요새 이제 좀 어, 그러니까 이제 신도 바뀔 수 있고 종교라고 하는 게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응, 응,
아,
응, 응,
저한테는 이제 덕질의 즐거움을 알게 된 게 일단 저한테는 제일 커요. 예.
아, 배교, 배교했나요 그러면 김세정교에서?
예, 배교라기보다
네.
응,
휴교 잠깐 이제 쉬어가는 거고 또 이제 그 사이에 우리가 또 이 종교의 덕질 종교의 특징은 범신론이잖아요.
네.
그래서 온갖 것들을 덕질할 수 있는데 요새 제가 덕질하는 건 나다.
응, 응,
음.
어.
아닌 것 같은데 톰 브라운 같은데.
<laughs>
세인트 토마스 브라운님을 지금
그래서 이거 요즘에 이제 이제 한때는 게임 캐릭터를 꾸미기 위해 열심히였다면 요즘에는 나를 꾸미는
응, 응.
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캐릭터 꾸미는 거에 있어서도 사람들이 많은 즐거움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리니지에다가 막 수십억 쓰는 사람들도 그게 종교인 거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규모는 훨씬 작지만 나 자신을 꾸밈으로써 내가 거기서 즐거움 얻는 거. 그래서 요즘에 이제 랄뽕교에 약간 랄프로렌 <laughs> 랄프로렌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이제 랄뽕에 빠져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요즘에 이제 제가 약간 좀 랄뽕교에 빠져있고 또 얼마 전까지는 톰 브라운에 열심히 빠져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뭔가 종교를 연다면 어 약간 한쪽에는 오른쪽 사도로는 랄프로렌, 왼쪽 사도로는 톰 브라운을 두고 <laughs>
음, 날뽕교? 아, 네, 네.
본인이 하나님이 되겠다?
예, 예, 예. 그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이렇게 어, 헌금은 무조건 어, 랄프 로렌과 톰 브라운 옷으로만 받겠습니다.
음.
<laughs> 그렇게만 받고 저의 교리는 그냥 에, 누군가를 신도로 두지 않고 제가 신, 나 혼자 신도고 나 혼자 교주고 어,
교주이자 신도.
음.
이런 종교. 그래서 교리는 유일하게 열심히 벌어서
음.
진정한 현대적 개인이네요.
열심히 열심히 살겠 열심히 <laughs> 재미로 한 답변이었습니다.
결국 내가 유일신이다. <laughs> 네. 네. 재미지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음.
진심이 아니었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팔십 퍼센트.
<laughs> 팔십 퍼센트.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심진경 선생님.
근데 저는 이제 사실 지금의 가장 강력한 종교는 그거 같아요. 자본주의.
음.
그러니까는 뭐 성공. 여러분 뭐 어?
저 비난하시는 건가요?
부자, 부자 되세요. 약간, 약간 지금 떠오르는 건데 자본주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지금 모든 종교가 다 그냥 착복의 일상화? 음? 그러니까 이게 헌금이라는 거 자체가 뭐, 뭐 물론 어떤 여러 가지 봉사활동이나 이런 데도 쓰이겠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가 보통 뭐 이단이 아닌 어, 그런 교회에서도 그런 많은 성폭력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뭐 세습 문제, 어, 그 다음에 그 헌금 착복 문제라든가 이런 식의 문제들이 너무 많거든요. 이 사람들이 다들 명품 입고 소위 말하는 이제 교주나 이제 그런 사람들이 명품 입고 그리고 이제 아주 비싼 그런 파티에 참석하고 어, 그리고 소위 말하는 상류 계급의 일, 일원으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 기성 교단의 어, 어떤 자본주의에 물든 어, 그런 기성 교단의 거부감을 느낀 사람들이 그러니까 신천지 같은, 왜냐면 신천지는 초반에는 돈을 받지 않고 헌금 이런 것도 안 받고 그냥 뭐 한 달에 만 원 정도 복사비 정도만 내면 거기 이제 들어가서 같이 공부하고, 근데 심지어 서로 따뜻해. 뭐 훈훈해요. 어?
그렇죠.
어.
심지어 돈도 빌려줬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아니, 그러니까 너무, 어, 이렇게 막 친밀하고, 어, 그 자기가 뭐 보통은 누리지 못했던 이런 것들을 거기에 그 인간관계 속에서 누리기 때문에 너무 기쁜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러면서 이제 일종의 거기도 하나의 거대한 어떠한, 어, 뭐가 이제, 어, 굴러가는, 음? 그런 기계고,
권력, 권력과 지배가 이제 나오는 거죠, 그 속에서.
거기에 하나의 톱니바퀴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점에서 사실은 이, 이 좀 반자본주의적인, 만약에 뭐 그런 걸 만든다면은, 근데 이제 그 반자본주의적인 것도 요즘 많이 종교화 되었죠. 예를 들면은 무슨 뭐 정리하자는 운동, 어, 그다음에 뭐 미니멀리즘, 뭐 아니면은 무소유, 뭐 아니면은 그 산속에 가서 혼자 집 짓고 뭐 혼자 사는 사람들 얘기, 뭐 이런 사람들 얘기가 요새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또 그쪽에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 어? <laughs> 만약에 교주, 교주가 된다면 약간 그런, 어? 뭐 이렇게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아, 그 매드맥스에 나오는 퓨리오사 같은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사람들을 몰고 가서
그러니까는 이제
다 뒤집어 버리고.
그, 어,
음, 거기도 신천지도
그러니까 옛
억압적인, 억압적인 독재자를 죽이고. 예.
그렇죠. 일단 죽여야죠.
예.
다 죽여버리고 그 다음에 일종의 이제 공 공동 이제 그 공동체 농장 농장 같은 거 만들어서 살아야 되는데 문, 문제는 그게 규모가 커지면 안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도 이제 그런 얘기 하죠. 옴진리교도 초반에 규모가 작았을 때는, 예, 규모가 작았을 때는 그 안에서 되게 되게 이제 성실, 성실한 게 아니라 아무튼 뭔가 누군가를 착취하지 않으면서 평등하게 뭐 그런 관계 안에서 그런 식의 어떤 공동체가 가능했는데 이게 규모가 커지면서 위계가 생기고 그러면서 뭔가 여러 가지 비리들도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소규모 공산주의.
어. 그러니까 대형 교회들이 주로 문제가 생기는 게 그런 거거든요. 물론 뭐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문제가 있겠지만 그래서 만든다면 아주 소규모로 뭔가 다 이렇게 어, 소통 가능한 어? 아! 하고 소리 질렀을 때 이렇게 저쪽에서 들릴 수 있는 응?
아, 깜짝이야.
내 목소리가 육성으로 들릴 수 있는 그 범위 안에
그 정도 그렇게 안 작아도 될 텐데. <laughs>
집을 몇 개 짓고 그 안에서 그냥 사는 거.
음, 다 계획이 있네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미제 자본주의의 앞잡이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끝냅시다. 너무 길게 녹화 떴어요.
네. 네.
자, 이상으로 리액츄 리뷰를 빙자한 이 시국 토크 사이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바꿔...
다음 음, 아니에요.
예?
하세요.
왜요?
아니 뭐.
아, 다음에는 음, 더 많은 구독자와 조회수를 늘릴 수 있는 회심의 기획으로
이런 거 하지 말라고요.
찾아올까 했는데 일만 늘어나는 상황이 <laughs> 됐어요. 자, 어쨌든 구독, 좋아요, 알림 안 눌러주시면 삐뚤어질 겁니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